들고 승리합시다. 옆에 사람하고 옆에 사람하고 오늘 밤도 주시는 말씀 붙들고 승리합시다. 꼬리를 잡읍시다. 아멘. 할렐루야. 자, 이번 주간 이제 15시간 제가 말씀을 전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15번째 꼬리를 잡으라, 그런 말씀으로 이제 이번 주간 저로서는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잘 아시는 대로 모세가 이제 애굽 바로의 궁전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이 되어서 이제 거기서 40년 동안 교육을 받고 문화와 모든 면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로부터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제 참신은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 그런 여러 가지 신앙적 교육을 받았기에 몸만 바로의 궁전에 있지 이게 그 마음, 인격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속해 있고 또 이스라엘에 속해 있는 그런 주체성을 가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그가 노동 현장에 나와 보니까 애굽 사람이 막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치고 때리고 몽둥이로 까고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갖고 그 사람을 때려 죽여버렸어요. 그 이튿날 나와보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끼리 싸워요. 그러니까 너희들 왜 싸우냐, 여기 와서 노예로 일하는 것도 힘든데 서로 위로해 주니까 어저께 이놈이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더니 오늘 우리를 때려 죽이려고 하네 막 그러고 하니까 이게 궁궐로 소리가 들어가면 큰일 나게 생겼으니까 그냥 거기서 도주를 해갖고 망명을 해갖고 이드로 이제 그 목장 장인의 집에서 일을 하다가 거기서 딸과 결혼하고 이제 그 집 사위가 되어서 목장에서 40년 동안 이제 80이 되도록 흰머리가 나고 그런 노년에 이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3장을 보면은 저 남쪽 호렙의 산에서, 하나님의 산에서 불이 활활 타니까 모세가 막 놀래갖고 가까이 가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자들과 함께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부릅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너 여기는 거룩한 곳이니까 신발을 벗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모세를 향하여 내가 애굽에서 고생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신음소리와 고통소리를 다 들었다. 이제 내가 복역을 끝나고 이스라엘을 해방해서 구원하려니까 네가 이 일을 해라 라고 모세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저는 어떻게 그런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까? 없습니다.